네, 강프로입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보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 오늘 보합권에서 등락 중에 있는데 오늘 반도체 종목군들이 조금 그렇게 이 종목별로 차이가 있긴 한데 뭐 그렇게 썩 좋은 움직임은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대장주를 맡고 있었죠. 하이닉스랑 한미반도체입니다. 이 두 종목군들이 그렇게 오늘은 좋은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있는데 이게 미증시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내용 한번 볼게요. SK 하이닉스, 자, 밑에 깔아놓고 보면 3.5% 빠지고 있고요. 그리고 한미반도체 이렇게 보면 1.8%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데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다른 반도체 종목군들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AI 관련된 내용에서 지금 돈을 벌고 있는 기업은 하드웨어 쪽을 다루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이런 상황이 사실 근 한 20년 정도 동안 거의 없다시피 했습니다. 물론 2016년도, 17년도 지나오면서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지나왔습니다. 그때는 하드웨어 쪽에 엄청나게 강세를 보였지만 이럴 때와 지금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20년 전에도요. 자, 이 공통점은 뭐냐? 새로운 패러다임이 생겼을 때입니다. 자, 새로운 패러다임이라는 건 무언가 새로운 사업 영역이 발생했다는 거고, 그럴 때는 서비스를 할 수 있는 하드웨어 구축이 먼저 돼야 됩니다. 그걸 가지고 최근에 데이터 센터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진행하고 있는 AI 시대에 돈을 벌고 있는 엔비디아 같은 이런 기업은요, 데이터 센터를 만들면서 돈을 벌고 있는 거고, 엔비디아의 마진이 70%에서 80%를 넘나들 정도로 사실상 말도 안 되는 마진율을 보이고 있는데, 이런 상황을 우리가 간단하게 뭐 수돗물을 떼다가 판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래도 한 7, 80% 마진은 쉽지 않을 겁니다. 그쵸? 누가 사간다고 가정을 했을 때요. 그걸 옮겨야지, 뭘 해야지, 뭐 시간 뭐 해야지, 뭐 사람 필요하지, 이런 거 다 한다면 사실상 7, 80% 마진은 그냥 뭐 던지면 나간다, 뭐 요 정도의 수준이 아닐까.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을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보면 적자인 구간에 이런 식으로 시세가 강하게 발생했기 때문에 지금은 조정을 받고 있는 겁니다. 물론 미증시가 조정을 받은 부분이 있죠. 근데 이런 부분은요, GDP에 대한 내용이 약간 조금 예상치를 하회하는 그런 부분이 발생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전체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 반도체 쪽에 대한 부분은요, 엔비디아에 집중되어 있기는 하지만 굉장히 긍정적인 전망이 지속되고 있고, 그걸 엔비디아 CEO인 젠슨 황이 직접 나와서 2분기 이후에도 걱정 없다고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자, 한국의 그 CEO가 나와서 이야기를 했다면 우리가 이렇게까지 믿을 수는 없겠지만, 한국에서만 이야기를 한 게 아니라 한국에서와는 달리 미국에서는요, 실적 발표 시에, 그쵸? 누구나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기업의 실적 발표가 있을 때는 오너가 직접 나와서 실적 컨퍼런스를 하고요. 그때 전망치에 대한 발표가 신뢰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쵸?
그리고 이런 부분이 되게 조금 그 문화적으로 정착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한국에서의 기업의 CEO가 나와서 뭐 좋다 나쁘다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거하고는 사실상 차이가 조금 있다. 자, 그러면 반도체 경기나 업황 관련해서는 사실상 걱정할 부분이 없지만 단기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나오는 조정 구간이 발생했다는 거고, 그래서 지금 주도했었던 하이닉스 그리고 한미반도체 쪽으로 약간의 조정이 발생하고 있는 것이다. 자, 조정 구간에 정배열 구간에 있잖아요. 이 정배열 구간에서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한 번에 이탈을 하거나 추세 이탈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물론 하락하는 과정에서 62평을 수렴하거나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매수를 바로 하는 게 아니라 확인하고 매수해야 되는 상황이 중요합니다. 그런 과정에서 강한 종목군, 자, 최상단에 누가 있죠? 엔비디아가 있죠. 엔비디아 추세가 유지하고 있는 과정 중에서 이수페타시스와 같은 후발주라고 보긴 어렵지만 분야별로의 대장급 종목들을 꾸준하게 공략할 수 있는 타점에 대해서 이해를 한다면 우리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어떤 식으로 방향을 잡아야 될지가 그렇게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꾸준하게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주식시장은 시세를 먹기 위해서 우리가 거래를 하고 있는 거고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철저하게 가격에 대한 부분이 먼저 반영한다는 내용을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상황 조정을 받고 있는데 어떻게 최근 실적이 발생을 했는지부터 보겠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한다면요, 다른 종목에 가서도, 그쵸, 이수페타시스는 물론이고 다른 종목에 가서도 내가 방향성을 잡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 그쵸? 물론 매매를 하면서 실제 내가 실적으로 전환시키기까지, 그쵸, 수익으로 전환시키기까지는 상당한 그 내공이 필요합니다. 많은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근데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런 식의 이 방향도 있고, 그리고 시장에서는 이게 맞다는 걸 이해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내용 한번 보시면 연간 실적 볼게요. 19년부터 시작해서 20년 딱 코로나가 터지고 이쪽까지는, 그쵸, 굉장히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었죠. 유동성이 강하게 들어왔고 이때 수요가 폭발을 하면서 발생했었던 생산량의 증가분이 필요했습니다. 근데 이때 뭐가 발생했죠? 너무 높은 수요, 그리고 생산 자체를 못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물리면서 인플레이션이 발생을 한 겁니다. 이런 부분을 가정하고 보더라도 5천억부터 21년까지는 역성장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22년도에는 21년, 20년도에 몰렸던 물량들을 대거 생산을 하면서 실적이 좋아지는 부분이 발생했지만 인플레이션이 발생을 했고 경기를 강제로 묶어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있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23년도의 실적을 본다면 어떻게 됐습니까? 오히려 좋아지는 구간에서, 그렇죠, 19년부터 22년도까지 물론 등락은 있었지만 매출 기준에서 본다면 30% 이상 성장하는 구간, 대략 한 4년 동안 30% 성장하는 구간에서는 뭐가 발생했습니까?
주가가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주가가 여기, 그쵸? 주가가 21년도에 오르고 22년도에는 큰 폭으로 떨어졌죠. 경기를 강제로 묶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초과 수요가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 발생을 했는데 그때 당시의 실적, 23년도의 실적은 그렇게 좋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가 발생했어요? 주가는 폭등했다. 그 폭등한 수치가, 자 보세요. 6,000원대에서 지금 5만 원 가까이 하기 때문에 거의 8배에서 9배 정도의 상승세가 나왔다는 거죠. 근데 실적을 본다면 그만큼 8배씩 9배씩 실적이 좋아지는 것은 아니죠. 결과적으로 뭐냐? 미래가치, 앞으로 좋아지는 부분이 반영되면서 이런 상황이 나오는 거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이해를 해야 매매 자체가 성립이 되는지 그 내용부터 보겠습니다. 이 내용이 정말 중요한 내용이고요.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핵심 사항이기도 합니다. 자, 내용 보시면 선익 시스템입니다. 뭐 최근까지 그렇게 약한 움직임은 보이고 있지 않지만 제가 매수한 타점, 이 타점 부분들을 보시면 돼요. 확인하고 매수했다는 점, 싸게 사지 않았다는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하신다면 주식시장의 미래 가치를 충분히 반영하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상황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을 다른 종목에서도 볼 수 있다는 점. 예를 들어서 뭐 오늘 강세를 보이는 DI 같은 종목 같은 경우에도요. 제가 신고가 구간에서 공략을 한 결과 매수 매도 매수 매도, 그쵸? 26%, 22% 이런 상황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거고, 이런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누구나 공부할 수 있는 자료들을 모두 공유를 합니다. 그때그때 실시간 타점 그리고 실시간 시세를 토대로 우리가 어떤 식의 공략 지점을 잡아야 되는지를 계속 공유를 합니다. 그쵸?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우양, 펌텍코리아 이렇게 진행이 됐고 장중에는 두산에너빌리티를 공략을 한 결과 상당히 좋은 성과가 있었습니다. 뭐 지금 현재 시간이 1시 46분인데 두산에너빌리티는 한 2.7% 정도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펌텍코리아 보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이래요. 오늘도 5% 정도 상승 구간에 있고 어제 시가의 매수, 오늘 시가의 매수 이렇게 두 번 진행이 됐습니다. 어제도 오늘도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죠. 근데 신고가 구간에 있다는 점. 자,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자 보세요. 두산 같은 경우에도 보세요. 신고가 구간에 공략한 결과 14.7% 수익 보고 지금 매수 대기 중에 두산에너빌리티의 시세가 진행되는 것을 확인하고 나서 오늘 저가의 공략이 들어갔다는 점. 자, 분봉으로 체크해보면 5분봉으로 보겠습니다. 명확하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매수 그리고 소폭 하락했지만 추가적으로 강세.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건 12시 40분에 두산에너빌리티 22,000원 넘어가면 추가 매수해야 됩니다. 내가 산 것보다 수익 구간에 있을 때 물량을 늘려야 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내가 타점에 대해서 잘 모르고 어떤 식으로 매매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고 소통방에서 같이 공부를 해 나가면 됩니다. 이게 답이다, 이게 아닙니다. 하지만 답에 근접해 있다. 그리고 그 근접한 부분에서 답을 만드는 건 내가 해야 되는 몫이다.
와서 어떤 식으로 공부하는지 보시고요. 같이 이야기하면서 시장을 풀어나가면 충분한 수익 구간이 있을 거라고 판단을 합니다. 내용 간단합니다. 여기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소통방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을 가지고 이수페타시스, 제가 어떤 종목군들을 공략하는지 다 말씀드렸잖아요. 이 내용을 가지고 이수페타시스 보면 간단합니다. 신고가 구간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으로 이익에 대한 증가는 사실상 기정사실화가 돼 있다는 게 제 예측이 아니라 엔비디아 쪽으로 들어가는 물량이 많은데 엔비디아의 실적이 좋아진다면 이수페타시스의 실적은 당연히 좋아질 수밖에 없죠. 이런 구조입니다. 현대차의 실적이 좋아져요. 그러면 협력사의 실적이 좋아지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이건 제 예측이 아닙니다. 그쵸? 시장에 나온 부분을 읽어드린 거일 뿐이에요. 그런데 이런 부분을 가지고 우리가 판단했을 때 어느 정도 가격대에 매수를 해야겠느냐, 가격에 먼저 반영한다는 겁니다. 그거를 이수페타시스의 실적 기반에서 이야기를 드렸다는 거고, 이수페타시스가 앞으로 추가적으로 좋아질 부분이 없었다면 이렇게 작년에 8배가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올해 3월과 4월 달에 다시 바닥부터 2배 이상 올리면서, 그쵸? 신고가를 다시 만들지 않았다는 거죠. 2배 이상 올랐다는 건 뭐가 들어왔다는 거예요? 돈이 들어왔다는 거고, 돈이 들어왔다는 건 세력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세력이 들어왔을 때 우리가 어떤 식으로, 그쵸? 어떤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이 부분이 중요하고요. 세력보다 먼저 사는 것 자체를 배제해야 됩니다. 이쪽은 지양해야 되고 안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격, 즉 세력이 들어온 이후에 그 부분을 체크하는 부분을 제가 어떤 식으로 봐야 되는지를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한 종목만 더 보여드리면 세력들이 매수한 내용을 보고 매매를 하더라도, 자, 여기 보시면 자람테크놀로지입니다. 그쵸? 세력들이 들어온 부분을 확인하고 나서 여기 충분한 거래가 실렸죠? 그리고 나서 매수했을 때 3거래일 동안 75% 이런 정도의 상황을 내가 가격을 이해했을 때 진행시킬 수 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고요. 이런 식으로 타점을 잡는 원리가 있겠죠. 그 원리에 대한 부분은 이수페타시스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수익 전환시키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부분이 중요하고요. 최근에 반도체 종목군들의 변동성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수페타시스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이수, 자, 이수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주식시장의 특성을 이해하자, 한 줄 평입니다. 자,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어떤 관점에 의해서 주식을 바라봐야 되는지, 그리고 그 관점을 이어가려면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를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